자, 안녕하세요. 프로리폼 오수선입니다. 자, 오늘 또 소개할 것은 어, 택배를 보내오시는데 피엘라벤 점퍼 소매 길이 줄이는 것입니다. 지금 두 장입니다. 아, 디자인은 각자 다른 점퍼인데 어, 소매 길이는 하나는 칠 센티미터, 한 장은 한 장은 구 센티미터 이렇게 올립니다. 자, 여기를 보시면은 지금 요 부분, 또 다른 점퍼는 요 부분입니다. 약간 다릅니다. 그래서 어, 지금 이 점퍼 같은 경우에는 소매 끝에서 십 센티미터 올라가는 요 부위를 커팅을 할 것이고, 이 점퍼는 이 점퍼는 지금 이 라인이 이렇게 휘어져 있는 라인이라서 이 밑부분을 어, 분리해서 이렇게 올릴 겁니다. 자, 상세한 것은 또 들어가서 또 하나하나 설명해 보겠습니다. 이 피엘 룬닥스 점퍼 길이 올리는 의뢰가 요즘에 꽤 많은 편인데, 지금 이는 이 점퍼 피엘 점퍼 같은 경우 주머니가 너무 가깝게 붙어 있어서 참 길이 올리기가 애매한 그런 케이스입니다. 자, 이 부분도 근데 지금 오늘은 소매 길이 올리는 거니까는 상세히 설명을 해 보겠습니다. 예, 두 장의 점퍼가 소매 구조가 다르게 생겼습니다. 이렇게 음, 똑딱이 색상도 여기에는 카키고 요거는 실버 정도입니다. 그래서 지금 이쪽 소매는 이 정도의 커팅, 칠 센티미터, 구 센티미터 올린 거기 때문에 이 정도의 커팅을 할 것이고, 이쪽 소매는 지금 라인이 휘어져 있어서 이렇게 잡으면은 이 라인이 차이가 생기기 때문에 이 밑쪽으로 여기를 커팅해서 밑쪽으로 이렇게 올리려 합니다. 이제 소매를 길이를 올리는 거는 올라가면 갈수록 이 편차가 생기기 때문에 곤란합니다. 그러면은 이 부분도 밑부분처럼 음, 같은 사이즈로 만들어서 그렇게 올리는 그런 구조입니다. 자, 이런 것도 마찬가지. 자, 이렇게 하다 보면은 예를 들어 오 센티미터든 구 센티미터든 올리면 이렇게 편차가 생깁니다. 그러면은 이런 부분을 기술적으로 맞춰서 다시 올리는 그런 구조죠. 그래서 지금 점퍼 두 장을 하나하나 다르게 올린다 하는 것을 설명드린 겁니다. 이 부분은 밑쪽으로 커팅을 해서 이렇게 올리고, 이 부분은 이 정도의 절개를 해서 이렇게 올리고, 이제 옷의 특성에 맞춰서 그때그때 이 올리는 위치, 올리는 방법이 다 변하기 때문에 일단 보내보시면은 어, 그때그때 설명을 또 다르게 하겠습니다. 오늘 또 음, 룬닥스의 이 점퍼 길이를 올릴 수선을 해서 보냈는데, 지금 예를 들어서 이런 같은 경우에는 길이를 올린다면은 이 주머니 위치 때문에 좀 곤란하겠죠. 또 반대편에, 자, 이제 예를 들어서 설명드립니다. 자, 이쪽 편에는 이쪽 점퍼는 또 예를 들어서 길이를 올린다면 이게 아일렛 구멍이 되어 있는 이것도 때문에 또 곤란합니다. 그래서 그 이제 전체 길이를 올릴 수 있는 점퍼가 있고 없는 점퍼가 있으니까는 음, 이 안쪽 구조라든지 이렇게 주머니 위치라든지 이런 거를 좀 잘 보시기 바랍니다. 오늘은 어, 다행히 주머니 위치가 올라가 있는 룬닥스 점퍼는 이만큼 올라가 있어서 길이를 한 오 센티미터, 아, 사 센티미터 가량 올렸습니다. 그래서 오늘 택배를 보냈습니다. 자, 이제 이 점퍼 두 장은 길이를 올리는 건 아닌데, 참고로 소매 길이 올리는 것을 설명하면서 참고로 밑에 전체 길이를 올리는 것을 설명을 하는 겁니다. 이 만약에 전체 길이를 올릴 때 지퍼가 이렇게 있다. 그러면은 사 센티미터 올린다, 오 센티미터 올린다 하면 이 밑부분의 지퍼 핀박스는 다시 만들어서 새로 만들어서 그렇게 길이를 올리는 그런 방법입니다. 자, 오늘은 피엘라벤 점퍼 소매 길이 올리는 두 장의 방법을 설명을 해 보았습니다. 자, 감사합니다.